최근 한 달간 영천시가 가장 많이 언급된 날은 시월 이십오일이었습니다. 영천 화랑설화마을 개관과 시기가 맞물립니다. 화랑설화를 주제로 조성한 레저 복합형 문화체험 공간으로 시범 운영 기간에만 팔천여 명이 방문하는 등 영천 시민과 관광객들에게 좋은 반응을 얻었습니다. 영천 보현산 별빛축제도 개막을 앞두고 온라인 홍보를 시작하면서 영천에 대한 관심이 높아진 것으로 분석됩니다. 연관어 변화로 보면 일상에 대한 언급량이 가장 많았고 화랑과 코로나, 경마, 마사회 등도 눈에 띕니다. 지난 구일 경상북도가 지역개발과 지원에 관한 법률에 따라 영천 경마공원 조성 사업을 최종 승인 고시하면서 관련 키워드가 주목을 받았습니다. 한국마사회는 내년 중으로 건축 허가를 거쳐 경마공원 조성공사에 착수할 예정입니다. 감성연관어는 기여, 감사, 새로움, 다양함 등 긍정적인 키워드가 육십구 퍼센트를 차지했습니다. 코로나십구로 어려운 여건 속에서도 지역 주민들의 오랜 숙원 사업들이 결실을 맺으면서 영천에 대한 부정적인 단어보단 긍정적이거나 중립적인 단어가 많이 언급됐습니다. 헬로티비 뉴스 권수경입니다.